버퍼에다가 피벗 테이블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에이 원 셀 클릭하고 삽입에 가시면 피벗 테이블 클릭. 자, 이름이 판매라고 아까 정해놨죠? 판매라고 네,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판매를 불러온 다음에 예, 저희가 원하는 게 뭐냐면 여기 딱 두 가지 있죠. 제품 코드하고 판매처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기다가 제품 코드를 잡아서 행에다 넣고 판매처를 잡아서 또 한번 행에다 넣고 예, 마지막으로 금액을 잡아서 값에다가 넣으면 예, 저희가 원하는 어, 머리글만 다 가져왔습니다. 근데 얘가 지금 압축 형태로 되어 있으니까 펴줘야 되겠죠. 그래서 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피벗 테이블을 클릭하고 디자인에 가시면 보고서 레이아웃의 테이블 형식으로 예, 모든 한 방법, 부분화 표시 하나까지 해서 예, 형태를 만들어 줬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이제 SUMIFS만 치면 되는데, 아, 얘가 좀 문제점이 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냐면 여기 보면 연월을 뽑아줘야 되겠거든요. 근데 연월이 없습니다. 연월이. 그래서 연월을 옆에다가 예, 같이 뽑아 보도록 할게요. 일단 판매 일자를 잡아서 행에다가 일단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클릭하고 여기 날짜를 아무데나 와서 하나만 클릭하고 마우스 우클릭하면 여기 그룹이라는 게 나옵니다. 자, 그룹 클릭하시고 얘를 월하고 연으로만 이렇게 분기로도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확인 누르시면 연하고 월로 나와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얘는 판매 일자까지 빼겠습니다. 깨끗하게. 왜 이렇게 뺐느냐? 이제 연하고 월을 slicing 시킬 수가 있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클릭하시고 분석에 가서 슬라이스 삽입. 그러니까 연, 그 다음 판매 일자가 월입니다. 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연월이 나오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일월달 클릭하면 일월달, 이월달 클릭하면 이월달. 자, 이게 자유롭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고, 자, 그러면 이제 예, 저희가 여기다가 연결하는 작업만 남았죠. 예, 연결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옆에다 놓고 예, 복사를 해서 제가 이쪽에다가 L자리에다 놓고 예, 붙여넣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깨끗하게 지우고, 깨끗하게 지우고 delete하고 예, 들어갈게요. 자, equal SUMIFS. 예, 뭐 제일 먼저 뭐라 좌표만 바뀌었지 똑같습니다. 먼저 sum의 레인지를 없애라. sum은 여기 없습니다. 그래서 버퍼에 가시면 sum은 C열에 있죠. 에프 사, 컴마. 자, 그러면 이제 자, 에프 사 눌러서 양쪽에 예, 컴마 하시고, 그러면 이제 C열은 끝났습니다. C열은 끝났고, 그러니까 sum은 끝났어요. 그 다음 조건, 제품 코드 찾아오는 거죠. 예, 근데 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품 여긴 에, 찾을 항목이고 얘는 찾을 범위가 있으니까 버퍼에 가서 제품 코드는 A열에 있죠. 자, 에프 사 눌러서 양쪽에 달러 해주시고 컴마, 컴마. 자, 그리고 월 판매 보고에서 가면 얘죠. 예, 얘는 그냥 그 선이니까 아무 거 그냥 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로 닫고 엔터. 그리고 옆으로 쫙 드래그. 자, 그런데 두 개가 지금 안 맞네요. 안 맞는 이유가 있겠죠. 자, 이게 이월 달까지 선택이 돼서 안 맞았겠죠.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팔만 원, 사십일만 칠천 원, 팔만 원, 사십일만 칠천 원 맞죠? 두 개가. 자, 얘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퀄 치고 SUMIFS 가로 열고, 가로 열고 먼저 레인지를 없애라. 버퍼에 가서 C열이죠. 에프 사. 아, 얘는 벌써 달러가 붙어버리네. 예, 원래 이게 그냥 콤마하고, 그 다음에 A열 클릭하시고 얘 달러가 붙어서 그냥 그대로 가겠습니다. 월 판매 보고서에서 얘를 가져오는 거죠. 근데 얘는 주의하셔야 돼요. 얘가 면적 단위이기 때문에 밑으로 떨어지면 문제가 됩니다. 얘가 밑으로 떨어지면 안 되죠. 그러니까 사행을 고정시켜 줘야 됩니다. 에프 사 한 번, 두 번에 사 앞에 달러하고 콤마. 그럼 하나 끝났고, 이제 여기 에이치엠씨 가져와야 되겠죠. 월 여기에 B열에 있죠. 에프 사 돼 있고 콤마. 그 다음에 얘는 얘를 가져오는 거죠. L의 육 셀인데 얘는 L, L이 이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얘는 L 앞에 달러 에프 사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가로 닫고 엔터 치시면 끝났죠. 자, 그리고 밑으로 드래그, 옆으로 드래그. 자, 옆으로 쭉 드래그. 자, 그러면 얘가 옆에 보시는 것과 같이 똑같은 걸 가져왔어요. 근데 차이점이 뭐냐? 차이점이 이렇게 다이렉트로 여기서 가져오면 얘는 움직이지 않는 바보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또 여기다가 뭐 이게 매크로 짜가지고 뭐 넣고 뭐 이렇게 막 합니다. 매크로는 최후에 배우는 거고요. 예, 지금 우리는 매크로 안 하고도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얘 두 개를 예, 활성화시킨다면 제가 잘라내기 할게요. 복사하기도 괜찮은데 여기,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제가 예, 붙여놓기 하겠습니다. 자, 붙여놓고 어, 연을 이쪽에 예쁘게 놓을까요? 자, 연, 월도 좀 예쁘게 놓겠습니다.
한 행만 더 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일, 이월 달이 나올 수 있게끔. 그래서 어, 이천십구 년도 이월 달 클릭하면 이월 달 나오죠. 일월 달 클릭하면 일월 달 나오죠. 얼마나 간단합니까? 일월 달, 이월 달. 그런데 이거는 멍텅구리죠. 계속 멍텅구리입니다. 그리고 자, 검증 데이터가 제가 삼월 달 걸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얘를 복, 얘를 복사해서, 자, 복사해서 이 데이터 맨 밑에 와서 여기 표 설정되어 있는데 밑에 와서 마우스 우클릭 한 다음에 그냥 붙여넣기 하시면 얘가 자동으로 판매라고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확장이 되면 여기 버퍼에 가볼까요? 얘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새로 고침을 해주셔야 돼요. 데이터 모두 새로 고침 하시면 이제 볼까요? 얘 변했죠. 예, 근데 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도 변한 걸 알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여기 제가 하나 더 넣어 볼게요. 삼월 달에 하나 더 있죠? 자, 삼월 달 클릭하면 삼월 달 나오죠. 이월 달, 일월 달, 삼월 달. 그렇죠? 근데 얘는 멍텅구리죠. 그냥 있는 거 다. 자, 이렇게 해서 SUMIFS문을 좀 비교를 해가면서 어떻게 양식 자동화를 해야 될지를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